세상에 이렇게 사슴처럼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 곱상한 얼굴을 한 사람이 있어요. 흠잡을 데가 없어 보이는 이 사람의 특징은 과연 무엇일까요?
찬열, 백현 몰라요. 백현, 찬열 몰라요.
알고 보면 파헤칠 게 너무 많은 엑소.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엑소 탐구 생활이에요. 중국 오 대 천왕 루한. 그의 사소하디 사소한 매력을 탐구해봐요. 루한의 프로필이에요. 루한이 중국 본명이며 곱상한 외모와 달리 소유한 파워. 그리고 승부욕이 강하고 의리 있는 상남자래요. 과연 그럴까요? 특히 루한의 의미가 새벽 사슴이어서 동물 별명도 사슴이죠. 눈망울까지 사슴처럼 생겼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외모 밀고 나갔으면 좋았을 것을 이런 불공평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요렇게 써요. 개구리죠. 미친 개구리.
야, 형한테 앞으로 그러지 마라고 또 한번. 네. 뭐 세훈이 형한테 앞으로 이렇게.
세훈아, 아, 진짜 앞으로 형한테 그러지 마.
네. 어. 어.
보이십니까? 대세 그룹 엑소의 멤버 루한이 얼굴을 저렇게 쓰는 걸요. 얼굴을 막 쓰는 남자라고 해서 얼망남이네요. 그래도 이런 모습도 워더스럽다는 건 함정이에요.
눈이 안에 반짝반짝.
반짝반짝. 제 생각에 루한이 얼굴의 특징은 어떻게 보면 여자 여, 여자 같을 수도 있는데 또 무대 무대 위에 그러니까 웃으면 약간 여자처럼 이뻐.
네. 아, 그거 아니죠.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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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이쁘게 잘생겼어.
여자 같다는 말에 일단 정색하고 보는 루한. 철저한 상남자라고 생각하는 루한은 정말 상남자 맞을까요?
鹿晗做一下，鹿晗做一下自我介绍啊。
大家好，我是 E X O 的成员鹿晗。
OK，那用用一个词来形容你自己，你是什么样个性的人？
义气吧，义气，讲义气。
올. 자신이 생각하기에 의리가 최고래요. 은근히 한국 영화 많이 본 것 같은 이 느낌은 무엇죠?
사, 상남자?
상남자.
상남자.
싼 남자 아니고. 싼 남자 말고.
내 말이 그냥 상남자야.
상, 상, 상남자. 상남자.
상남자.
어. 남자.
남자.
그렇지, 남자.
비싸는 거 반대말은 산 거.
어.
산 남자?
그 뜻 아니고. 상남자 루한이. 어, 상남자.
그놈의 상남자 소리 못 들어서 절망에 빠졌어요. 루한. 상남자 맞아요. 상남자답게 축구를 매우 좋아하는 루한은 틈만 나면 이렇게 발로 차요. 그래서 아까 세훈이의 궁둥이를 공 띄우듯 찼어요.
어.
이런 젠장.
어.
그래서 재정리한 프로필. 일단 상남자를 추구하며 여자 같다는 말은 절대 사절하고 남의 정강이를 제 축구공 차듯 차버리는 정강이 요정이기도 해요. 그래도 미친 개구리는 잊지 마세요. 거의 다 살펴본 루한의 탐구생활. 차세대 반전 매력남에다 인기까지 갖춘 루한은 아마 워더 아닌가 싶네요. 앞으로도 루한의 요런 매력을 눈여겨보도록 하겠어요.